이번에 규칙을 정하죠. 서로 정해주는 아이템 안 먹고 플레이하기.
그럴까요? 그럼, 그러면은, 음, 약간 그 무슨 AK 이런 식으로 말하면 조금 너무 폭이 좁으니까 차라리 AR 이런 식으로.
네. AR 너무 폭이 넓은 거 아니에요, 그거는? <laughs> 게임하지 말라는 건데, 그거는.
<laughs> 그런가?
일단 들어가서 정해보죠.
일단 들어가서
속이면
서로 먼저 보이는 총 종류 줍지 말기.
아씨, 제발 권총부터 나와라.
<laughs> 아, 이제 그 메인에 낄 수 있는 총 중에서
꼭 이럴 때 메인 석궁 나와라.
꿍이, 석궁은 석궁 단일인가?
석궁은 종류가 뭐죠? 그거 에스알로 써주나? 디엠알인가?
그렇죠.
디엠알은 아닌 거고
디엠알. 디엠알 아니죠?
에스알일라나?
S, 에스알로 해야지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은 여기는 윈체스터랑 석궁을 잘 피해야겠네. <laughs>
그거는 성공장으로 가시죠.
상공장. 아, 상공장 가면은 빡센 아이템들 나온대. <laughs>
일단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.
사람 있으면은 처음 보는 쪽 무조건 못 주니까. <laughs>
뭐야, 사람이 내리는데요? 두 팀, 두 팀이나 내려버리는데? 조졌어. <laughs> 아, 이거 일단 처음에 보이는 거 뭐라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총, 총, 그럼 두 번째 총으로 하죠. 어때요? 딜?
네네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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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딜, 딜, 오케이. 아, 권총 줬어.
각자의 아, 일단 에스엠지
박스 뒤에 숨었어요. 제가 쏘던 친구.
근처에 있어요? 저 두 번째 본 총이 그거 나왔습니다. 윈구사.
저 벡터거든요. 벡터 일단 주긴 했는데 안 쓸게요. 장전 안 해.
한 명 기절. 한 명 또 와요, 저. 붙었어요, 저한테.
권총으로 세대.
저 이제 드릴.
뛰고 있어요?
하. 아, 좋아요.
저 에스엠지 못 좋아해요.
야, 내 건데. <laughs> 내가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. <laughs>
<laughs> 에스엠지 못 좋아해요. 제 거 화면 보시면 진짜 벡터 주워서 장전까지 하다가 장전 캔슬 시키고서 뛰어나가는 거 봤을 거예요. <laughs>
오지게 양심적이시네요.
아,
아, 근데 뭐 먹을 게 없네. 와, 사람 있어요. 사람 있어요. 오, 씨발.
잠시만요.
아, 저, 아, 또 다른 애도 있어요.
차 뒤에 있어요?
아니요, 저기 해우소 같은 거 뒤에.
Surprise, motherfucker.
오른쪽. 럭키님 기준 오른쪽.
건물 안쪽인가요?
이게 말고 다른 애도 있어요. 관전으로 제가 봐드릴게요. 네, 걔.
아씨.
걔 말고 저기 해우소 뒤에.
오, 오.
하, 억울하다. 왜 자꾸 다들 남한테만 그래?
일단 저 녀석 같은 성광 맞춰놓고. 뭐, 맞은 거 아니야?
아닌 걸로.
어!
차 쏘시면 안 돼요. 보험 안 돼 있어요.